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위믹스 상장 폐지 직후 총 4억 원, 총 시드 4억 원까지 제가 매집을 했었습니다. 위믹스 상장 폐지 작년 12월 8일 저녁 7시에 발표나고 12월 9일 새벽 3시부터 제가 매집을 시작해서 총 41만 개까지 매집을 했는데요. 제가 조작하는 사람들과 차이를 두기 위해서 이렇게 매수 내역을 영상으로 남겨놓은 거 지금 확인하고 계십니다. 이와 더불어서 누사이퍼 상장 폐지 발표 전 3월 1일 그 가격대에 3월 1일 오전 9시 56분에 매수 타점 공유드린 것도 함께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양쪽 방은 같은 카톡방입니다. 제가 매수 타점, 정보, 종목, 매수 시기 다 공유해드리는 무료정보 공유방인데요. 제가 3월 1일 오전 9시 56분에 매수 타점 공유해드린 이 누사이퍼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제가 가진 차이점이 뭘까요? 수학은 현우진, 역사는 설민석, 모두들 열광하는 1타 강사들의 차이점은 바로 정보력입니다. 제가 시청자분들께 그리고 무료정보 공유방 이 가족분들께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바로 정보입니다. 정말 중요한 이 특급 정보, 이것에 대한 이야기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투자에 직접 활용하는 이 정보 공유받으실 수 있는 바로 이 카카오톡방 정보 공유받아 보시면서 오늘 영상 보시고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입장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 이 어거인데요. 어거는 중국계 코인으로 시가총액 1,000억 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베팅 플랫폼으로 기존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높은 정확성의 실시간 예측 데이터를 도출하는 시장 예측 플랫폼 프로젝트입니다. 칠리즈가 지금 최근 국내 행사를 앞두고 있는데 칠리즈가 스포츠 그리고 스포츠 토토 이런 팀에 관련된 종목인 만큼 칠리즈가 상승하면은 어거도 수혜받을 확률이 되게 높은데요. 이 어거 제가 기존에 기술적 분석해드리면서 그려둔 차트에 제일 중요한 이 매물대에 와 있습니다. 이 매물대를 지지해준다면 재차 상승 이렇게 해서 22,000원까지 무난하게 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확한 매수 시기 그리고 지지했는지의 여부에 대해서는 제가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국과 관련된 코인이 하나씩 간다는 것, 이제 정말 제가 준비하고 있던 프로젝트의 시작을 알리는 이 시그널들이죠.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11월 FTX 사태부터 계속해서 강조하던 이 미국 중국의 코인 점유율 전쟁으로 얻는 수혜에 관한 자세한 내용인데요. FTX 사태 이후로 미국과 중국이 점유율 전쟁을 두고 계속해서 신경전을 벌여오고 있던 사실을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몰라서는 안 되는 부분인데요. 올해 1월 1일이 되자마자 중국은 NFT 거래소와 가상자산 국가급 거래소를 오픈했고, 미국은 월스트리트의 EDXM이라는 새로운 거래소로 바이낸스의 코인 점유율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사실 중국의 주석 시진핑의 파워는 대단한데 시진핑이 중국 코인 시장을 개방함으로써 지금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넘어서기 위해 총력전을 가하고 있는 부분이죠. 지금 미국과 중국의 통화 공급량을 보시면은 미국은 코로나 이후, COVID 사태 이후 풀었던 정책들, 그 정책들로 늘어난 M2 공급량을 회수하면서 긴축을 하고 있고요. 그와 반대로 중국은 코로나 때 크나큰 지원 정책을 사용하지 않아서 이제 통화량을 올리면서 점유율을 올리고 있습니다. 미국이 부진한 틈을 노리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명단은 미국, 중국의 이 코인 점유율 전쟁 여파로 나온 수혜주 명단인데요. 이 명단을 제가 12월 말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난 영상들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네오로 60%씩 세 번의 수익을 냈는데 다들 수익 내셨거나 눈으로 인증을 함께 보셨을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번 이렇게 좋은 매수 시기에 매수 타점에 단타 진입 정확하게 기관 투자자처럼 매매를 하면 60%, 70% 수익도 어렵지 않게 낼 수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도 여러분들 수익에 꼭 도움이 될 종목이니까요. 이번 중국, 미국 관련 종목으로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종목들입니다. 여기서 보시는 이 컨플럭스, 지금 중국에서는 중국 최대 정치 행사인 양회가 진행 중인데요. 이 양회의 좌석 배치로 드러난 이 상하이 천하, 이 상하이 천하가 왜 중요했는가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컨플럭스, 상하이가 직접적으로 투자를 한 코인입니다. 지금 중국의 이 정치 행사에서 보이는 시진핑의 측근 이 라인들이 다 상하이 쪽 사람들인데 그 상하이가 직접적으로 투자한 이 코인 무려 34일간 1300%에서 1400% 상승하는데 단 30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중국 코인은 보시는 것처럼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이렇게 뒤도 안 보고 미친 듯이 상승을 하는데요. 지금 3월 7일부터 3월 13일까지 진행하고 있는 중국 양회에서 이 CFX처럼 1000%, 1500% 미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 양회에서 시진핑이 직접적으로 밀어주는 이 종목들, CFX처럼 컨플럭스처럼 상승할 종목 하나는 이미 제가 히든 루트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해 놨고요. 이 부분만큼은 영상에서 공유해드리기 조금 민감한 부분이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 중에서 다음 주 양회, 즉 3월 13일 이전에 이 컨플럭스처럼 1000%, 1500% 엄청난 상승 보여줄 시진핑 직접 수혜 종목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당장 다음 주 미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종목으로 모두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